이번 시간에는 세계에서 가장 맹독성이 강한 동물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할까 합니다. 작지만 강력한 맹독으로 자신을 보호하고 종족을 번식시키는 미스테리하고도 신비한 이야기입니다. 십이. 복어. 생긴 것은 참 귀엽고 세계적으로 사 대 진미로도 꼽히는 복어입니다. 그러나 이런 귀여운 외모 속에는 청산가리의 열 배가 넘는 테트로도톡신이라는 맹독은 해독제조차 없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는 요즘에는 이런 일이 잘은 없지만 옛날 정보가 부족하던 때에 복어를 잘못 먹고 사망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러나 생긴 것과 같이 겁이 많고 순한 어류의 일종이라서 타인에게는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구 위. 대리석 원뿔 달팽이. 무늬가 매우 다양하며 아름답기까지 하지만 바다에 서식하는 독을 지닌 맹독성 달팽이입니다. 바다에서 나는 이쁜 조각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작은 이 달팽이의 맹독은 성인 스무 명 이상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그만 구멍 사이로 촉수가 나와 강력한 독을 쏩니다. 브라질 해변에 사는 종은 물리면 두 시간 내에 사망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독은 사냥을 위해서만 사용한다고 하니 인간에게는 무해한 것 같습니다. 팔 위. 파란고리 문어. 몸은 전체적으로 노란색 또는 황갈색을 띠고 있다. 몸통과 다리에 나타나는 푸른색의 고리가 달을 연상케 하여 달을 의미하는 라틴어인 루눌라타가 학명으로 붙었다. 성체는 몸 길이가 십 센티미터 내외, 무게가 팔십 그램 정도로 푸른 점문어 속에 속한 문어류 중 가장 큰 편이다. 머리 부분의 등면과 배면이 약간 납작하다. 일반적으로는 주변의 환경과 유사한 위장색을 띤 채 숨어 있으나 위험을 느끼면 몸 전체에 선명하고 푸른 고리 무늬가 드러난다. 연안 가까운 지역에서 오십 미터 깊이의 지역까지 발견된다. 무리를 이루지 않고 독립생활을 하며 주로 낮 동안에는 바위나 다른 물체의 아래쪽에 숨어 있다가 주로 밤에 나와서 먹이를 잡아먹거나 딱짓기를 한다. 게나 새우 등의 작은 갑각류나 작은 물고기를 잡아먹는데 자신의 보금자리에서 멀리 이동하지 않고 주변에 머무르며 다가오는 먹이를 포획한다. 번식기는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으며 암컷은 육십에서 백여 개의 알을 낳아 팔로 감싸 한 달 정도 보호한다. 알에서 부화한 새끼는 육에서 칠 개월 정도 지나면 성체가 되며 이 기간 동안 대부분 수중의 바위 등의 물체 아래에 숨어 지낸다. 수명은 약 이 년에서 오 년까지이다. 주로 일본 남부에서 호주 남부에 걸친 남태평양 아열대성 해역에 섭씨 약 이십일에서 이십칠 도 수온을 가진 지역에 분포하고 있다. 호주는 물론 인도네시아, 필리핀, 스리랑카, 파푸아 뉴기니, 남태평양의 바누아트 지역에서도 자주 발견된다.
이천십이 년 제주도에서 처음 발견된 이후 국내 바다에서도 자주 발견되고 있다. 갑각류 등의 먹이를 마비시키기 위한 독을 가지고 있으며 복어 등에서 발견되는 테트로도톡신도 가지고 있어 물리면 매우 치명적이며 마비, 구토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몸 표면의 점액과 먹물에도 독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다. 일반적으로는 얌전한 편으로 먼저 공격하거나 하지 않으나 위협을 느끼면 몸 표면에 푸른색 고리가 선명하게 드러난다. 이는 경고를 나타내는 의미로 한 번에 육십 회까지 빠르게 반복적으로 선명하게 나타나기도 한다. 얇은 옷이나 잠수용 수트 등을 뚫을 수 있는 강력한 이빨이 있다. 칠 위 독화살 개구리. 독개구리라고도 한다. 독개구리 속의 종들을 통틀어 일컫는데 세계적으로 백오십오 종이 넘는다. 이 가운데 독을 가지고 있는 것은 육십오 종이다. 피부에서 맹독성이 있는 독액을 분비해 파리, 진딧물, 딱정벌레 등 작은 곤충을 잡아먹는다. 독액의 독성이 아주 강해 라틴 아메리카의 인디오들이 독을 채취해 독침에 발라 전쟁이나 동물을 사냥하는 데 사용한 까닭에 독화살 개구리라는 이름을 얻었다. 개구리에서는 볼 수 없는 둥근 입과 가는 다리를 가지고 있다. 전체적으로 매우 화려한 색깔을 띠는데 이는 일종의 경계색으로 독이 있음을 적에게 알리기 위한 것이다. 그런데도 상대방이 자신을 공격하거나 위협하면 점막에서 독을 내뿜어 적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한다. 심지어 개구리의 천적인 뱀도 독화살 개구리를 잘못 물었다가 통증으로 인해 곧 뱉어버리는데 몇 시간 동안 마비되는 뱀이 있을 만큼 독성이 강하다. 가장 강한 독성을 가진 종의 경우에는 사람이 만지기만 해도 죽을 수 있다. 이 때문에 천적이 거의 없다. 난생으로 번식하며 알이 부화할 때까지 움직이지 않고 알을 지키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 부화한 새끼는 어미의 등을 타고 물가로 이동해 물속에서 변태 과정을 마친다. 수명은 칠에서 구 년이다. 육 위 상자 해파리. 상자 해파리는 상자 모양의 메두사 형태 때문에 이름 붙여진 상자 해파리강에 속하는 무척추동물의 총칭이다. 상자 해파리는 해파리강에 속하는 해파리와는 별도로 분류되며 해파리강보다는 복잡한 것으로 보고 있다. 종은 길쭉하고 네 개의 납작한 면을 가지고 위 또는 아래에서 보면 사각형이다. 종의 가장자리는 단순하고 위연막이 있으며 촉수포와 광수형체를 가진 복잡한 눈을 가진다. 종의 사모서리에 네 개 또는 네 뭉치의 중실촉수를 가지고 각 촉수의 기부는 넓적한 페달리움으로 분화한다. 플라눌라 유생에서 폴립이 발달하고 폴립은 작고 군체를 만들지 않으며 변태하여 직접 해파리로 된다. 열대 및 아열대에 널리 분포한다. 또한 키로넥스 플레케리는 이들 상자 해파리 중에서 가장 잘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십구 종의 상자 해파리 중 하나이다. 인도양에서부터 코랄해까지 널리 분포하고 있지만 독성이 워낙 강하여 사람에게도 치명적인 손상을 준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는 이들이 번창하는 시기에 해수욕장을 폐쇄한다고 한다. 바다 말벌이라고 이름 붙여진 해파리는 앞서 기술한 키로넥스 플레케리와 커리브데아 알라타를 포함하는 상자 해파리강의 일부 종들을 가리킨다. 상자 해파리는 주로 태평양에 분포하며 해파리 종류 중에서 가장 강한 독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별명은 바다의 말벌이라고 소개되어 있다. 오 위 stonefish. 수중에서 돌이나 산호처럼 생겨서 눈으로 금방 식별하기가 어려운 어종 중에 하나로서 stonefish라고 불린다. 맹독을 지니고 있는 무섭고 매서운 사냥꾼으로 영어로는 stonefish 말고도 독전갈 물고기라고도 불린다. 겉모습은 마치 돌과 같고 등 부위에는 십이에서 십사 개의 독침이 있으며 독침 밑에는 독주머니가 달려있다. 이 독침은 다이빙, 신발도 뚫을 수 있을 뿐 아니라 그 가시에 찔리면 호흡곤란이나 신경마비가 일어나 사망에 이를 수도 있다. 눈 뒤쪽에는 손톱만한 아가미 구멍 두 개가 있고 눈은 매우 작고 투명하다. 자신보다 큰 먹이를 통째로 삼킬 수 있을 정도의 큰 입과 위를 가지고 있다. 입은 아래턱이 위쪽으로 향하고 커서 위로 다가오는 먹이가 잘 잡히고 한 번에 삼킬 수 있도록 잘 발달되어 있다. 배 밑에는 부채 모양의 큰 가슴 지느러미가 두 개 있고 이것은 먹이를 낚아챌 때 몸을 지탱해준다. 갑옷처럼 매우 거칠고 단단한 피부를 가지고 있다. 주로 색은 검은색 계통의 흑갈색으로 색의 변화도 가능하다. stonefish는 점점 성장할수록 허물을 벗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약 오십 일에 한 번씩 허물을 벗어버린다. stonefish는 몸 표면의 색이나 가시를 이용하여 해저의 바위 혹은 산호로 위장한다. 이런 울퉁불퉁한 몸통을 위장하고 있다가 작은 물고기가 지나가면 눈 깜짝할 사이에 집어삼킨다. 사 위 브라질 wandering 거미. 남아메리카 대륙에서 볼 수 있는 이 거미는 바나나 나무 근처에서 자주 발견되어 바나나 거미라고도 불리고 있다. 또한 이천십 년 기네스북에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독을 가진 거미로 선정되기도 했다. 남미에서 살고 있는 브라질 wandering 거미. 한국에도 큰 거미를 키우고 있는 많은 breeder들이 있지만 그 거미들은 어디까지나 관상용 또는 애완용으로 키우고 있고 이건 그런 거미와 차원이 다릅니다. 독거미에 물리게 된다면 독이 퍼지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서 독 일 그램으로 생쥐를 약 이천 마리 이상을 죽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생수병에 이 독을 타서 마시면 성인 마흔세 명이 즉사를 한다고 하네요. 해외로 수출하는 바나나 상자에서 가끔 발견되기도 한답니다. 남미에서는 집에서 모자나 신발 옷장에서 종종 마주친다고 합니다. 삼 위 인랜드 타이판. 코브라과에 속하며 크기는 보통 이 점 오에서 사 미터다. 서식지는 주로 호주 내륙, 땅이나 바위에 갈라진 틈에 서식하지만 고산지대에도 제법 분포한다. 유사종으로는 해안 타이판이 있다. 독성은 방울뱀의 이백에서 사백 배가량으로 한 번 물 때 나오는 독의 양은 최대 백 밀리그램이다. 쥐 이십만 마리와 사람 수십 명을 죽일 수 있는 양이다. 내륙 타이판은 블랙맘바와 더불어 세계에서 제일 무서운 독사 랭킹 오 위 안에 반드시 들어간다. 허나 자신에게 걸리적대는 것이 있으면 무작정 설쳐대고 보는 성깔 더러운 블랙맘바와는 달리 성격이 대체로 순하고 겁이 많은 편이라 여타의 보통 뱀처럼 강한 적을 만나면 경계하며 도망가는 편이다. 사람이 물리면 삼십 분 내로 사망하지만 어떻게든 그 안에 치료받으면 살 가능성도 있다. 치료에는 항독 혈청을 사용한다. 하지만 피해자는 블랙맘바나 호랑이뱀보다 적다. 일단 사는 곳이 사람의 거주지와 떨어진 사막 등 외진 지역이고 무서운 독사임에도 뱀답게 조심성이 많아 일단 만난 상대를 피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작정하고 접근하고 자극하지 않는 한 피해는 없다고 한다. 이는 이 뱀에게 물린 사람들의 대부분이 파충류학자란 점 등으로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어떨 때는 사람을 보고 오히려 타이판이 도망가 버리는 일도 종종 있다고 한다. 다만 정말로 빡치게 하거나 겁에 질릴 경우 피를 볼 각오는 반드시 해야 한다. 천적은 왕갈색 뱀이 있는데 성격이 내륙 타이판과 같게 순한 편이지만 호주 전 지역에 서식한다는 것이 상당히 무서운 점이다. 겨울과 여름의 색이 다른데 여름에는 아름다운 황금빛을 띠지만 겨울에는 갈색으로 변한다. 이. 데스스토커 전갈. 레이우구스 속의 전갈들의 총칭. 집게와 꼬리가 얇고 독성이 일에서 이 등급 수준의 맹독성 전갈의 부류이다. 레이루스는 라틴어로 매끄러운이라는 뜻이다. 주 서식지는 중동 지역과 북아프리카, 이외에도 에티오피아, 카메룬 등등 일부 아프리카 지역과 인도, 파키스탄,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과 같이 인도나 중앙아시아에도 분포한다. 번개 전갈들 중 큰 편에 속한다. 대체로 성장 속도는 빠르지만 느린 종은 엄청 느리다. 최대종은 아래 소개된 좁은 뜻의 데스스토커로 이를 구분하기 위해 킹큐이라고 부른다. 대부분 좁은 의미에서 흔히 데스스토커를 제외한 대다수 종들이 발견된 지 삼십 년도 지나지 않은 신종들이다. 아마 이들이 들어온 경로는 밀수로 추정된다. 대부분 동정되지 않은 종들도 많은데다 common name도 대다수 없는 경우가 많아 레이루스 속 전갈을 대부분 데스스토커로 칭한다. 흔히 성인 남성도 쏘이면 두 시간 내에 사망할 정도로 독성이 강하다 고 알려졌는데 어린이나 노인같이 면역력이 약한 이들의 치사율이 높을 뿐 건장한 사람의 치사율은 십 퍼센트도 안 된다. 일단 주입량도 적을 뿐더러 독이 단일 성분이 아니라 여러가지 성분이 칵테일처럼 섞여 더욱 독성이 낮다고 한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이론상 그럴 뿐 일단 쏘이면 위험하며 굉장히 고통스럽다. 일 퍼센트라도 치사율이 있다면 언제나 조심해야 한다. 일 위. 킹코브라. 유린목 코브라과의 코브라 중에서 길이가 가장 긴 독사이다. 킹이란 이름은 다른 뱀들을 잡아먹거나 다른 뱀들보다 더 강한 힘을 지닌 그들의 능력 때문이다. 코브라는 코브라 디 카팔로의 줄임말이다. 포르투갈 말로 후드를 쓴 뱀이라는 뜻이다. 학명의 오피오파그는 뱀을 먹는다는 뜻으로 오피스와 파자인이 합쳐진 단어이다. 매우 강력한 독이 있으며 물리면 치명적이다. 육식성으로 다른 뱀들을 먹고 동종도 먹는다. 킹코브라의 몸길이 평균은 삼 미터이다. 하지만 오 미터 이상 자란 개체도 있다. 킹코브라는 독뱀 중에 가장 크다.
색깔은 다양하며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주로 갈색, 노란색, 올리브색, 검은색이 조화를 이룬다. 킹코브라는 물 주위의 숲, 대나무숲, 농경지 등에 산다. 주로 낮에 활동하며 이십일에서 사십 개의 알을 낳는 난생이다. 킹코브라의 독은 매우 강력하다. 한 마리의 뱀에는 이십여 명의 사람 또는 아시아 코끼리 한 마리를 죽일 수 있을 정도의 양인 육 밀리리터의 독이 들어있다. 신경독으로 뇌의 호흡 중추에 영향을 준다. 물리면 매우 짧은 시간 안에 호흡과 심장이 정지되어 죽는다. 물린 위치와 응급처치에 따라 죽음을 지연시킬 수도 있고 막을 수도 있다. 항신경독으로 신경독의 작용을 막을 수 있다.